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페리카나 매운 양념치킨으로 먹는 치밥, 네, 치킨에 밥을 함께 먹는 치밥 먹방을 또 오랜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묵국물 옛날에는 과거에는 먹지 말라는 사람이 그렇게 많았는데 요즘 이렇게 먹어달라는 사람이 많더라고. 에, 싸가리 있나? 카린카리 있나? 황천의 뒤틀린 푸, 그게 뭔 말이에요? 아, 이거 한번 해봐야죠 또. 우리 사랑하는 아케님 좀 잠시 따라하겠습니다. 지금이셈? 이 끝소리를 들어야 돼. 아... 콜라가 작아서 좀 아껴야 돼. 좋습니다. 그럼 한번 일단 치킨을 먹어봐야지. 아, 듣보잡 부위를 먼저 한번. 매운 양념 치킨이라는데 꼭 그 청양고춧가루로 맛을 냈다 그래요. 밥 여기 있어요. 보이게 해줄게요. 음, 밥 여기 있어. 와, 맛있다. 와, 개맵다. 어, 들어가자마자 매운데? 다섯 조각 부족한 한 마리예요. 다섯 조각 뺐어요. 닭가슴살 부분. 다리 하나예요? 아, 다리 두 개예요. 닭봉이에요, 닭봉. 와, 맵다. 닭지찌 여기 있네, 닭지찌. 닭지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음. 음.
아우, 치밥이다. 아, 생각보다, 생각보다 그렇게 맵진 않은데? 얼큰해. 그리고 확실히 느낀 건 청양고춧가루가 확실합니다. 얘 아직도 쩝쩝거리냐? 음. 어? 청양고춧가루도 있고, 내가 봤을 때 캡사이신도 조금 썼어. 아. 매운 양념치킨이에요. 음. 아, 어, 큰일 났다, 맵다. 음, 이거 날개야, 날개. 아, 날개란다, 다리야. 음. 아유, 아유. 야, 이거 캡사이신 들어갔네. 아, 순수 청양고춧가루 아니야, 이거. 음, 맛보면 알아. 아, 아, 맵다. 근데 솔직하게 얘기하면 매운 양념치킨 먹었던 것 중엔 제일 맛있어요. 아, 내 기준에는. 아, 아, 사만 프로 캡사이신이야, 이거. 청양고춧가루 조금 들어가고. 와, 이거는 치밥 많이 못 먹겠네. 아, 너무 매워.
음. 음. 매운데 중독성 있어요. 음. 쇼킹핫보다는 안 매워요. 쇼킹핫 제대로 된 데서 드셔보셨어요? 음. 컴플레인 하도 많이 걸리니까 일반 양념이랑 섞어갖고 안 맵게 한단 말이야. 오리지널 쇼킹핫 드셔보신 분 있어요? <clears throat> 못 먹어요. 사람 잡아요. 와, 진짜 사람 잡습니다. 아니야, 마트에서. 아, 매워. 와, 이거 뒤로 갈수록 더 매워. 밥이랑 딱 궁합이 딱 맞긴 한데, 와, 힘들다. 아, 왔어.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 이거 캡사이신이야. 내가 딱 그 싫어하는 시점이 왔어. 아, 불닭볶음면만큼 매워. 뒤로 가니까. 음, 음, 묵국물 안 돼. 국물은, 아, 이 콜라 국물로 여러분 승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아주 승부 볼 때가 아닙니다. 더 극대화시켜야 돼. 음, 묵국물 좋아하는 사람 꽤 많아요. 대걸레 닉네임 참 지립니다. 와, 와, 진짜 맵다.
와, 이거 아닌데? 와, 잠깐만, 이거 아닌데. 야, 콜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야, 먹어, 이거. 와, 새끼, 마. 이게 아닌데? 얼음 한 개? 어? 지금? 지금 한 모금? 어? 마지막에 즐기겠어. 밥이, 밥이 있으니까 그나마 먹는 거야. 혀에 감각 없어진 지는 오래됐어요. 밥 안 부족해. 음, 음, 아, 여자들이 좋아하겠다. 아, 비에이치씨 신메뉴 그거 어때요? 커리 어쩌고저쩌고 그거? 아, 되게 먹기 싫게 생겼던데. 아, 맛있대요? 짜요? 짜면 치밥용이야. 치밥용이야. 아, 갖고 있지 못하겠어, 입안에. 와, 아, 야들살 하나랑 날개 하나만 먹을게요, 여러분. 아, 솔직히 그만 먹고 싶은데, 아, 남겨, 밥까지 남겼다 뭐랄까 밥 딱 두 숟갈 남았거든? 아! 음. 음. 아이고, 킹콩아, 네 개 고마워. 음, 음, 음. 아, 근데 스트레스 풀린다. 혀 빨개지는 거 봐. 혀가 안 나와. 아, 따가워. 음. 여러분, 다 왔어. 이 아들살 맞아? 응. 아, 혀 아파. 그래서 한 번에 먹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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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 아니야, 룰루야. 먹고 싶었어, 룰루야. 진짜로. 진짜 지금이야. 아케님 지금이야 말고 진짜 지금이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뿅!